예. 울산은 저희 가족들이 서부 경남 지역을 떠돌다가, 동부 경남 지역을 떠돌다가 마지막으로 정착한 곳이 울산입니다. 창녕남지에서 태어나서 7살 때 대구 신천동으로 이사를 왔고 8살 때 대구 신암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9살 때 다시 창녕읍으로 내려와서 창녕읍 술정리에서 살다가 10살 때 합천으로 또 이사를 왔습니다. 합천에서 마지막 초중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교를 입학한 2학년 때 울산으로 왔습니다. 그게 74년도입니다. 울산이 처음 공업도시로 성장을 할 때 울산에 가면 먹고 살 길이 열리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울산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당시 복산동의 판자촌에서 방칸 셋방에 살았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현대조선소에 일당 800원인가 받는 임시직 경비원을 했습니다. 그래 하면서 저는 서울에서 고학을 했고 피눈물 나는 세월을 울산에서 보냈습니다. 겨울이 되면 방구들이 꺼져가지고 연탄을 드릴 수 없어서 냉방에서 이불 덮고 떨면서 세월을 보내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참으로 먹고 살기가 힘들었던 시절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10개월 만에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96년 제가 국회에 입성할 때까지 저희 가족은 울산에서 힘들게 세월을 보냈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동강병원에서 돌아가시고 난 뒤부터는 이제 울산에 올 일이 없어졌습니다. 울산에서 저를 비롯해서 저희 가족이 산 것이 22년을 살았습니다. 마지막 고향이라고 하면 울산이죠. 검사 시절에는 울산지청에 자원을 내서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때 87년도 6.29 선언이 있고 현대중공업 쌍둥이 형제가 노사관계를 주동을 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 시절에 울산지청에서 1년 5개월을 근무를 했습니다. 울산지청에 근무할 때는 옥동에 도성아파트, 임대아파트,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임대아파트에 24평짜리에 임대아파트를 살았는데 그 아파트, 그 임대아파트 주인이었던 사람이 제 기억으로는 정차복 씨인데, 근데 그 사람이 그 임대아파트 빌려준 걸 1년 내내 미세를 부리고 <laughs> 그렇게 했던 그런 시절입니다. 제 기억에는 24평짜리 임대아파트인데 지금도 아마 도성아파트 있겠죠? 예. 참 울산은 저에 있어서는 피눈물 나는 세월을 보내던 그런 울산입니다. 저희들이 울산에서 검사할 때까지 87년도까지 태화강 다리를 건너면 악취가 나서 건너지 못할 정도로 공해가 심했습니다. 달동은 아마 그때 텅 빈 그 벌판이었는데 저기에 그 공업지대에서 불어보는 악취 때문에 사람이 살기 힘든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저희들이 87년도 검사할 당시만 해도.
그런 울산이 박맹우 시장님 들어오셔가지고 환경도시로 탈바꿈한 것은 정말로 이거는 보기 드문 그런 대업적입니다. 저는 울산이 이렇게 환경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었다. 그것은 이게 한국 환경정책 사상 이렇게 성공한 도시로 만들었다는 건 대단한 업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MB정권 시절에 제가 박맹우 시장님을 환경부 장관으로 추천을 해본 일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울산 태화강에 연어입니까? 숭어입니까? 아, 연어가 돌아오고 또 태화강이 정말로 저렇게 깨끗해진 것에 대해서는 늘 박맹우 시장님에게 저는 감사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피눈물 나던 세월을 보낸 것이 울산이었는데 지금 울산이 한국의 디트로이트처럼 과거, 지금의 디트로이트가 아니고 과거 미국의 세계 자동차 공업의 중심지였던 디트로이트처럼 저렇게 세계 최고의 도시가 되었듯이 한국 최고의 공업도시가 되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문제는 앞으로 탄소 중립 시대로 돌아가게 되면 울산 공업지대가 이제는 에너지 정책이 180도로 바꿔야 합니다. 바꾸지 않으면 탄소 중립 시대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울산을 중심으로 포항도 그렇고 한국의 에너지 정책이 180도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 에너지 정책 전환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많이 듭니다. 탄소 중립 시대로 세계가 들어가게 되면 중화공업의 에너지 정책이 우리가 180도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포항도 그렇고 울산도 그렇고 수소 에너지 전환으로 바꾸지 않으면 공업단지 전체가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곧 옵니다. 그래서 김기현 시장이 님하고도 울산 장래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기본적으로 에너지 정책을 수소 에너지로 다 바꾸는 그런 청정 도시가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울산이 현재 디트로이트처럼 망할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하고, 울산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에너지 정책의 대전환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앞으로 10년 내에 그게 가장 중요한 현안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울산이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지금 탄소 중립 시대를 대비한 에너지 정책의 대전환이 국가적으로 가장 시급한 문제고 울산으로서도 가장 시급한 문제다. 그런 말씀을 우선 드리고, 두 번째, 강성노조의 자성을 좀 요구를 합니다. 미국의 디트로이트라는 자동차 도시가 1950년대부터 70년대 초까지 미국의 가장 부유한 도시였어요. 부자 도시였어요. 미국 북부 지역의 디트로이트 공업지역은 인구가 한때는 180만 명까지 이를 정도로 북부 최대 도시였고 또 북부에서 가장 부자 도시였습니다. 자동차 산업 때문이죠. 그런데 그 도시가 강성노조의 폐악질 때문에 망하기 시작해서 모든 자동차 산업들이 다른 곳으로 다 이주를 해버렸습니다. 멕시코로도 가고 남미로도 가고 애리조나주로도 가버리고, 그 자동차 공업이 망하기 시작하니까 디트로이트가 지금 인구가 60만 남짓합니다. 다 줄었어요. 그리고 도심은 황폐해가지고 밤에는 디트로이트 시내를 다니질 못합니다. 강도와 도둑이 워낙 들끓기 때문에. 도심에는 흑인들만 살고 있어요. 백인들은 도심을 다 탈출을 했습니다.
황폐한 도시가 되고 도시가 파산을 해버렸어요. 망해버렸다 이거예요. 도시가 파산하면 미국은 지방자치의 파산제도가 있습니다. 파산을 해버리면 민선 선거가 없어져 버립니다. 전부 임명직으로 전환합니다. 파산한 도시는. 그래서 울산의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강성노조들의 저는 자제를 좀 요청을 합니다. 더 이상 울산이 어려워지기 전에 강성노조들이 좀 자제를 해줬으면 좋겠다. 자제를 하지 않으면 울산이 죽고 한국 경제가 무너지는 그런 사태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노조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환경노동위원회에 5년 3개월을 있었고 환경노동위원장도 했던 사람입니다. 노조 조직률이 지금 한국노총 포함해서 한국의 12%인데 앞으로 제 임기 중에 대통령이 되면 노조 조직률을 30%로 올려야 한다. 그래야지 건전한 노동자들이 권익이 보장되는 사회가 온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단지 문제가 되는 것은 강성노조의 폐악은 좀 건절을 해야 되겠다. 이대로 두면 한국 경제가 멍이 든다. 왜 우리나라 기업들이 문재인 정권 4년 동안 14,000개가 해외로 나가버렸어요. 14,000개가 해외로 나가고 거기에 일자리가 수십만 개입니다. 돌아온 기업은 52개 기업밖에 없습니다. 안 돌아옵니다. 한번 나가면. 그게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고용의 유연성도 있고 그 다음에 강성노조의 폐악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강성노조의 폐악입니다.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런 점을 감안해서 강성노조의 사실 중심이라는 게 공공노조하고 그리고 울산의 노조입니다. 좀 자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특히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하는 강성노조는 이제는 자중할 때다. 자중하지 않으면 울산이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는 경우가 온다.
그런 생각을 저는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되면 울산의 미래를 위해서 울산의 에너지 정책을 획기적으로 바꾸겠습니다. 원자력과 수소에너지를 중심으로 울산이 청정 울산으로 갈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하겠습니다. 사실 수소에너지로 전환하는 데만 이게 수십조 이상의 돈이 듭니다. 100조 단위의 돈이 듭니다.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미리 준비하고 단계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셧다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제가 5년 동안 충분히 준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대통령이 공약을 하면서 미래를 보고 전체적으로 나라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공약을 해야지, 그렇지 않고 세부적인 울산시장님이 할 수 있는 것을 대통령이 공약하는 사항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울산의 모든 문제는 다음에 선출될 시장님하고 충분히 의논해서 울산의 미래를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난번에 출마할 때는 사실 제가 대통령 당선되려고 출마한 건 아니죠. 될 수도 없었고, 망한 정당에서 뭐 하려고 후보가 돼서 나오냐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온갖 그 비난부터 들었습니다. 망한 정당 되살리기 위해서 나왔었고, 이번에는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본선에 나가면 상대방으로부터 온갖 공격을 다 받습니다. 아마 이번 대선이 사상 최악의 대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각종 의혹에 휩싸여 가지고 본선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미신에 쩔어 가지고 점쟁이 대선 하려는 것도 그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선에 나갈 우리 당 후보는 우선 깨끗해야 됩니다. 색이 안 잡혀야 됩니다. 시비거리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모바일 투표까지 하는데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해가지고 지난 4년 동안 차분하게 대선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이제는 본선에 가서 상대 후보를 잡고 정권 탈환할 준비만 하면 됩니다. 다행히 각종 여론조사에서 상대 후보를 이기는 여론조사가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의 문제가 아니고 후보가 되고 난 뒤에 4개월 동안 이제 피 흘리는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미 상처투성인 후보를 내세워 가지고는 본선에서 하기 어렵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2차 컷오프는 오늘로서 끝이 나고 저는 3차 파이널 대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만 돌아와 주신다면 민심은 저한테 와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2030이 홍준표를 전적으로 밀고 있습니다. 2030, 40까지가 제 지지 기반이 되어 있고 50대 이상은 아직 저보다 딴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상은 사실 경선이 끝나면 도망가지 않으실 분들이죠. 근데 20대, 30대는 그건 전혀 다른 문제죠. 과거 우리가 대선을 치를 때 50대 이상 장년층과 영남을 기반으로 대선을 치렀습니다. 근데 그 대선 치를 때마다 아슬아슬한 대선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와서 20대, 30대들이 주축이 돼서 저를 압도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을 잃은 세대죠. 꿈과 희망을 잃은 세대들에게 꿈과 희망을 찾아줄 수 있는 사람이 이분들은 홍준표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지금 밀어주고 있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선에서 반드시 이재명 후보 아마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재명 후보가 저 당선을 되더라도 자기들 후보가 되더라도 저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 그런 의아심을 참 많이 갖고 있는 게 대장동 비리의 주역이거든요. 저 비리 주역인데 내가 어제 대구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자분들이 묻길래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이 잡아야 합니다. 저 대장동 비리의 주범 아니냐. 저 처단을 해야지. 저게 무슨 정치 보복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수천억의 서민들 돈을 탈취한 그 주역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치 보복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 저거는 비리의 주역이니까 잡아넣을 수밖에 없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어제 대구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본선에 가서는 아마 지금까지는 이재명 후보가 될 것 같은데, 이재명 후보하고 저하고 아마 후보가 되면 한국 대선 사상 TV 토론 시청률이 가장 좋을 겁니다. 폭발할 거예요. 이제 싸움을 해도 제가 더 세죠. 머리도 제가 좋죠. 정책도 제가 우수하죠. <laughs> 이재명 후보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저 천하의 싸움꾼이거든. 그런데 싸움이라면 홍준표 당할 사람이 없죠. <laughs> 그런데 지금 당내 토론하는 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끼리 토론이니까 가능하면 말을 해도 조심해야 되고 소프트하게 해야 되고 그래야지 끝나고 난 뒤에 원팀이 되니까요. 그런데 그 끝나고 난 뒤에 본선 들어가면 그건 달라지죠. 이제는 그야말로 적과의 전쟁이니까 그때는 달라질 겁니다. 그 이재명 후보는 내가 미천을 다 알고 있으니까 내가 본선에서 가면 난 어렵지 않게 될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홍준표!
특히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최근에 광주방송 여론조사에서 내 후보를 여야의 두 사람씩 나눠놓고 투표를 한번 해본 일이 있어요. 여론조사에. 누구를 지지하는 것이냐. 이재명 지지가 59.1%입니다. 근데 2등이 이낙연이가 아니고 홍준표가 27.5%입니다. 그 다음에 이낙연 후보가 한 9% 되고 윤석열 후보가 한 7% 되고, 이 호남에서 뜨고 있는 것이 그걸 역선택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인데 민주당하고 같이 여론조사를 했는데 어떻게 역선택이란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제 처가가 전라북도 부안입니다. 전라북도에서는 전북 사위라고 해서 홍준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전남은, 광주 전남은 91년도 제가 조직폭력 수사를 하면서 힘들게 광주 전남의 조직폭력배들을 싹쓸이한 일이 있어요. 그때 홍준표는 전설의 검사입니다. 광주 전남 가보면 그 올드팬들 중심으로 그리고 그 리더 계층을 중심으로 지금 홍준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호남에서 바람이 불어주면 우리 대통령 선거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우리 대통령 선거 할 때마다 호남은 한 자리 숫자였어요. 그런데 이번은 좀 다르다 이거예요. 그래서 호남의 민심을 우리가 우리 쪽으로 끌고 온다기보다도 후보의 선호도입니다. 그거는. 제가 전북 사위로 또 광주에서도 홍준표를 지지하는 세력이 탄탄합니다. 그 역선택 아닙니다. 근데 어느 후보 진영에서 역선택이라고 우기는 거 보고 또 최근에는 뭐 당원들이 위장당원이었다 뭐 그런 이야기 하는 거 보고 참 어이가 없다고, 그건 모독입니다. 아마 그 후보는 호남표 한 표도 안 나올 거예요. 이번 본격적인 3차 마지막 투표 들어가면 그 크게 실책한 겁니다. 위장당원이라고 주장을 하려면 최근에 그 김재원 최고위원이 민주당 대의원 가입해가지고 투표한 거, 그게 위장당원이죠. 이제 그 이야기를 했어야지 왜 우리 진영의 책임당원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위장당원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의 2030 인구가 1,500만입니다. 유권자가 1,500만이 됐어요.
그 사람들이 움직여서 대선을 바꾸겠다고 지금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 사람들이 대선 투표율은 30%가 안 됐어요. 아마 이번에 대선 때 한번 보십시오. 60% 이상 투표할 겁니다. 자기들은 자기들이 움직여서 세상을 만든다. 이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오세훈 시장이 압승을 하게 된 배경은 2030들의 집중 투표입니다. 부산도 그래요. 박형준 시장이 압승하게 된 것은 2030의 집중적인 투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젊은 세대의 움직임을 우리 당은 눈여겨보지 않으면 대선 이기기 어렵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오늘 울산 선대위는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홍준표 후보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